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picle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목소리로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저희 학교에서 E-train 교육 전용 열차를 탑승하여 서천에 있는 국립생태원에 가는 날입니다. 열차는 1024 열차로 평택에서 내리지만 저희는 열차는 서울을 출발해서 익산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무궁화호 리미트 객차를 개조한 열차로 보입니다. 저희 처음에는 순방향을 앉았는데 선생님이 바꾸라고 해서 마주보고 앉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영상에는 녹음이 안 되어 있지만 저때 문을 닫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열차는 정시보다 1분 늦게 영등포역에서 출발을 합니다.
열차는 광명으로 가지 않고 천안 방면으로 가는 열차입니다. 수원 경유.
네, 열차가 총 11칸으로 너무 길어서 저희가 수원인가 거기 정차했을 때 다 안 들어왔어요. 영상을 잘못 넣긴 했는데 이게 영등포역에서 열차가 들어올 때 찍힌 겁니다.
7407호 열차로 7400호 되네요. 앞에 기관차 1량, 발전차 1량, 객차 9량으로 총 11량 1편성 열차입니다. 리미트 객차 비슷한 창문이고 화장실 창문 따로 있네요. 저희는 2호차 탑승 예정인데 왜 이렇게 느리지? 아, 잘못 썼다. 경찰관까지 와서 저희를 통제해 주십니다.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2호차까지 다시 걸어가다가 3호차 지나서 2호차에 탑승을 합니다. 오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무궁화호 비해 제 느낌으로는 계단이 하나 더 많아진 느낌이네요. 의자는 돌릴 수 있는 거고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완전히 못 앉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딱 적당히 앉을 수 있는 정도? 콘센트도 있고 가운데 무대도 있어서 좋았어요. 잘못 왔네. 가방을 올려야 되는데 좀 높이 있네요. 지금까지 Spicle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